자, 이곳은요 <clears throat> 대화사에서 가장 높은 곳입니다. 자, 그래서 제일 높은 곳이고, 자, 이곳이 우리가 일명 허공터라는 곳이죠. 어, 자, 우리가 이제 하늘에 보고 기도할 때 방편의 기도예요. 어떤 부처님의 어떤 그런 게 아니고, 이것은 옛날부터 어, 내려오던 어떤 우리 문화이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 또 엄마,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때 그 이상 되시는 분들이 간절하게 어떤 마음 내고 달도 보고 별도 보고 이러면서 기도를 했던 거예요. 자, 그러면서 칠석날 우리가 또 칠석날 원래 일달에서 하지만 내가 또 그날 토요일날, 목요일날, 금요일날 와가지고 여기서 어떤 방편의 기도를 또 드릴 거예요. 그러면서 허공터예요. 자, 그리고 일명 우리가 이제 불교의 어떤 수용된 어떤 그런 그런 기운이죠. 이제 허공터에다가 우리가 이 미륵바위, 그러니까 우리가 무지한 사람들은 그래요. 무슨 바위에다 대고 뭐, 실, 뭐 빌고 그러냐 막 이렇게 이따위로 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징표예요. 징표. 그리고 저만이 된 바위고, 그래서 우리가 의지를 하는 거예요. 그런 믿음의 어떤 의지죠. 근데 이것을 바위로 보면 바위가 될 거고, 부처님으로 보면 부처님으로 보는 거고, 내 마음적인 거예요. 내가 의지가 되면 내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를 서른세 바퀴를 돕니다. 그래서 서른세 바퀴를 돌고 마음을 내고 간절한 마음을 내고, 자, 이곳에서 제일 어떤 기운이 법당 바로 뒤고 여기가 그래서 기운이 가장 센 곳이기도 해요. 그래서 어떤 이 산신각하고 어떤 차원이 틀려요. 또 산신각엔 어떤 기가 센 거고 여기는 자리가 센 겁니다. 그 좀 차이는 있어요. 여기는 은은하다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은은한 곳이고, 그러니까 어, 여기는 이게 뭐랄까 장작의 화롯불에 있는 어떤 그 숯에 비교하면 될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갑자기 탁탁 떠오르면서 뜨거운 빛을 발하지만 뜨거워 보이지 않으면서 은은하게 오고, 저기는 아주 그냥 크게 모닥불처럼 산신각은 그런 불을 의미하겠죠. 그, 그, 그 정도까지만 아시고, 자, 그래서 자, 이곳이 은은하게 가장 또 성취가 잘 되는 곳이기도 해요. 근데 여기서 작년이죠. 작년에 수능 엄마들 여기서 기도하신 분들은 다 성취들 하셨어요. 그리고 지금도 잘 돼가고 있는 과정이고, 그리고 우리가 부처님 열반하시고 미륵보살님 올 때까지 어, 이 관장된 곳이 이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형상적으로 미륵보살님 오시기를 염원하면서 여기다 다 우리가 점안해가지고 여러 스님들 오셔가지고 점안도 다 된 바위예요. 그래서 이 바위에다 뭐 비냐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 또 시간들 내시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어디 가지도 못하잖아요. 그러면 조용히 그냥 마스크 딱 쓰고 오셔가지고 조용히 여기 우리 산신각 뒤로 해가지고 올라올, 올라오는 길이 있어요. 그 길 해가지고 우리가 간절하게 마음들 내시면 참 좋은 어떤 결과들 있을 겁니다. 집에서 그냥 우두커리 있지 말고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낫고, 그리고 코로나 여파 없는 거니까 조용히 각자 뭐 대주님 모시고 같이 오셔가지고 바람 한번 쐬고 바로 가시면 됩니다. 어디 들리지, 정각에 들리지 마시고 그렇게 하시면 굉장히 어떤 코로나 요때에 기도하기 참 좋은 방편의 기도이기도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그런 식으로 마음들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